와.
됐어?
네.
응.
근데 은근히 연산은 풀 풀리면은 진짜 시원하다니까.
한 번 아까 쓴 것 같아요.
자, 그 다음에 이십이.
풀리면 시원하다.
이십이 번. F하고 G에 대해서 실수 전체의 집합의 세 부분 집합 에이비씨에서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것을 A집합, 그 다음에 지엑스가 영이 되는 것을 B집합. 그러니까 인수정리에 해당되는 부분이야.
네.
자, C집합 봤더니 다음이 이렇게 돼 있대. 근데 얘들아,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 이것의 세제곱이 F세제곱 플러스 G세제곱이래.
아, 예. 어.
그럼 앞에 거 정리하면은 F세제곱 플러스 삼 에프제곱 G 더하기 삼 에프지 제곱 더하기 G세제곱이 나올 거고 뒤에는 F세제곱 플러스 G세제곱이잖아.
아니, 야, 야, 야.
넘겨요.
그러면은 지울 거 지우라고.
네.
그러면 삼 에프지가 F 플러스 G랑 합쳐진 거지.
네.
그러면 이거는 뭐야? F가
맞지.
어, 어, 어.
영 또는 G가 영 또는 F 플러스 G가 영이라는 얘기 아니야?
G 영 또는 F는 이다.
네.
네.
자, 이렇게 되는데 이것을 만족시키는 집합 N의 최소값을 구하여라. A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다섯 개, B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네 개. 그 다음에 요거 연산해야 되겠네요. 자, 연산해 보면은
어, 예.
A 합 B는 A가 아니다.
그래? A 합 B의 교집합에 B, 원래는 B교 A여지.
네.
네.
여, A, 여, A, 네.
근데 B여 합 A. A. 자, 그렇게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합집합 B지.
예.
네.
그러면은 합 A가 공통이네?
네.
그러면은 너는 A 합에 B교 B여가 생기는 거고, 이게 공집합이니까는 A 합 B가 생기는 거지.
A, 공집합. 네.
네.
이게 A가 아니래.
오,
B가 A.
B가 A의 부분집합이 아니에요.
A가 아니다.
조금이라도 들어가도 되니?
안 돼요.
안 돼요.
아, 돼요. 조금 들어가요.
되지.
조금 돼요.
조금 되죠.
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A 집합이 이렇게 있고 B 집합이 요만큼 들어가 있어도 된다고.
종속 종속만 안 되면 돼요.
아,
종속만 안 되면 된다.
그치? 그러면은 이것을 만족을 하겠대. 근데 얘가 몇 개라고 했냐면은 다섯 개래. 원소가. 얘는 네 개래.
네 개.
됐냐?
네.
예.
근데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엔씨. 근데 엔씨. 자, 얘 뭐야?
역시.
엔씨도
다섯 개짜리지?
네.
얘는 네 개짜리지?
네 개짜리죠.
F 더하기 G가 영이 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?
어,
F는 마이너스 G다.
그런 게 나오나?
없네.
왜 그러냐면은 실수 전체의 세 부분 집합 에이비씨에서 어, 에이비씨가 자연수라는 얘기는 없네.
네.
실수라니까 될 수도 있지 않나?
응, 실수인데 자연수라고 하면 이게 성립이 안 되겠지.
음?
그러니까 F와 G 들어가는 X가 자연수라면.
아,
음. 그럼 얘가 뜻하는 게 뭘까?
음, 마이너스.
근데 저게 A 집합하고 B 집합하고 아무 상관이 없잖아. 그치?
그래 보이는데.
이게 A 집합, B 집합하고 아무 상관이 있어?
저거는 불가능한 시간이에요.
상관이 없잖아. 그러니까 이거 버려.
네, 그래 보이는 것 같은데. 예.
네.
그럼 합집합이니까는 뭐야? 아, 또는이니까 합집합이지.
네.
그러면 그것의 최소값을 구하라며.
네.
그럼 교집합이 최대 몇 개?
한 개. 아니, 최소 네 개.
네.
최대?
네. 세 개, 세 개.
네.
그치? 삐져나와야 된단 말이야.
네.
아,
그러니까 교집합이 세 개가 될 거라고.
네.
그럼 얘는 두 개가 될 거고 얘는 한 개가 될 거 아니야.
네.
예.
그럼 A 합 B.
A와 B는 육. 육.
어.
예.
A 합 B를 구하는 거 아니야?
네.
네.
어. 그죠?
잠깐만요. C가 어떤 거였지? 아, 예.
자, 수연아. <laughs> 이게 A 집합 또는 B 집합.
네.
음, 그것의 최소값이야. 그러면 얘가 엔에이 더하기 엔비 빼기 엔에이 교비지.
네.
오늘 만나.
근데 얘가 다섯 개지.
오늘
네.
얘가 네 개지.
네.
이것이 최소가 된다는 얘기는 교집합을 최대한 줘야 돼.
네.
그런데 A 합 B가 A가 될 수 없대.
아,
그럼 B가 A 안에 다 들어가는 건 아니라고. 한 개라도 삐져나올 거라고.
아.
그러면 교집합의 최대값은 삼이지.
근데 저 F 플러스 G가 영인 걸 빼는 이유 있잖아요.
이거는 성립이 안 돼, 아예. A와 B로 만들 수 있는 게 없어.
Yes.
그래요?
A 집합이라는 것이 뭐냐면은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것만 생각을 한대.
네.
어, 그 다음에 B 집합은 지엑스가 영이 되는 것만 생각한대.
아, 네.
음. 그래서 이거는 필요가 없는 아이야. 어. 그럼 요것만 갖고 오면 되겠지? 어.
어? 어.
자, 시작.
언제